다음은 디젤 사이클의 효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젤 사이클의 효율도 오토 사이클의 효율과 마찬가지로 1 빼기 Q1분의 Q2 이렇게 공식을 넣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Q1은 CMT인데 CP를 써줘야 되죠. 정압 가열이기 때문에. 그리고 Q2는 CV를 써줍니다. 정적 방열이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이거를 공식에 넣어주시면은 CV는 CP가 K이기 때문에 K분의 1 그리고 T3 빼기 T2, T4 빼기 T1 이렇게 나타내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T2, T3, T4를 다 T1에 관한 식으로 이제 나타내 줄 건데요. 하나씩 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1, 2번 단열 과정이죠. 단열 압축이기 때문에 원래 이제 T1분의 T2는 V2분의 V1의 K-1승이고요. T1을 넘겨줘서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V2분의 V1이 압축비 입실론이죠. 네, 이건 압축비입니다. 오토 사이클에서 이야기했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나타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2, 3번 정압 가열이기 때문에 T2분의 T3는 V2분의 V3고 T2를 넘겨서 이렇게 써줄 수가 있습니다. T2는 조금 전에 구했죠. 이렇게 구했으니까 이걸 그대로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V2분의 V3를 우리가 베타라고 쓰고 이것을 정압팽창비 혹은 초크비, 차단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그래프에서 보시면은 이거분의 이거라고 이제 봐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가지 말 이제 다 같은 말이니까 용어에 대해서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3, 4번 과정 단열 과정이죠. 단열 팽창. T3분의 T4는 V4분의 V3의 K-1승. 그래서 T3를 넘겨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V4하고 V1하고 같죠. 정적이기 때문에 같고요. 분모 분자에 각각 V2를 곱해줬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압축비 입실론과 차단비 베타로 표현을 해주면요. 자, 요거는 이제 입실론분의 1이죠. 그리고 이게 베타라고 했습니다. 자, 이걸로 이제 각각 써줬고요. 그리고 T3는 아까 이제 전에서 T3는 이렇게 구한 거 그대로 지금 넣어주는 겁니다. 여기에 넣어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베타하고 베타의 k-1승하고 곱해서 베타의 k승, 그리고 입실론의 k-1승, 입실론분의 1, k-1 이거는 없어지죠. 네, 없어져서 우리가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각각 구한 T2, T3, T4를 아까 그 식에다가 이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이렇게 되고요. T1, T1이 약분돼서 자, 이런 그런 공식이 되겠습니다. 자, 역시 이제 보시면은 압축비가 크면 클수록 좋고요. 그리고 베타라고 하는 차단비, 이제 요거분의 요거라고 했었죠. 요게 이제 작으면 작을수록 효율이 좋게 이렇게 나타나는 그런 결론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디젤 사이클의 효율은 K가 일정할 때 이건 네, 입실론이 클수록 그리고 베타가 작을수록 효율이 높아진다 라고 하는 결론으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